안녕하세요. 최고가족TV의 이현입니다. 오늘은 다시 돌아온 신의 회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다 깼는데 이번엔 이제 한 스테이지 여기를 이거 깨는 거 안 보여드렸죠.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우산 끼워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. 피해 깔끔하죠? 오. 자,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해주고요. 도깨비 회피 같은 거는 이거 좀 두 개 떨어뜨려 놓고요. 제가 떨어진 건데 이렇게 가죠. 끝. 예, 광고가 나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소화전에 딱 열고 여기 딱 깔아주게 되면은 회피 또 이렇게 또 써주고. 아, 제가 또 잘못 눌렀죠. 아, 했던 걸 또 해버렸어요. 아, 했던 걸 또 해버렸다. 호호! 다른 스테이지, 아니, 그냥 했던 걸 해버려가지고 원래 이거 해야 되는데 저 회피 같은 경우는 아주 간단합니다. 딱 이렇게 돌려주고요. 한 대 탁 차고 가지야! 이렇게 6 물음표 회피.
딱 흔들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1스테인 끝!